요약맨의 미국 주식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트럼프 취임 후 지금까지 트럼프의 입은 마이너스 입과 등가식을 이루어 왔습니다. 트럼프가 입을 열 때마다, 무슨 언급을 할 때마다 주로 관세겠죠. 주식시장은 어김없이 마이너스 쪽으로 작용을 했고요. 그러다 보니 시장에서는 트럼프의 입을 제발 좀 막아달라, 이런 만평, 카툰들이 밈을 이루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3월 중순 들어서 이런 등식이 깨지는 날이 조금씩 보이기 시작했거든요. 다시 말하면 트럼프의 입이, 트럼프가 관세에 대한 언급을 할 때 증시가 플러스 쪽으로 반응하는 일들이 조금씩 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트럼프 이후 어저께 3월 24일이죠. 어저께까지 트럼프가 관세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마다 주식시장이 어떻게 반응을 했는지, 어느 정도 반응을 했는지 쭉 정리를 한번 해봤는데요. 일단 빨간 표는, 이 빨간 글씨는 트럼프의 입이 열릴 때마다 주식시장이 떨어진 케이스였고요. 이 녹색은 트럼프가 입을 열 때 관세에 대한 이야기죠. 그런 언급을 할 때 플러스 쪽으로 반응했던 이벤트를 정리한 것입니다. 그런데 저도 정리를 하다가 깜짝 놀란 것이 의외로 이 플러스 쪽으로 반응한 경우도 꽤 있더라고요. 전체적으로 보면 거의 절반 대 절반 정도 수준인 듯 하고요. 이 데이터를 날짜별로 쭉 정리를 해봤습니다. 여기서 보시면 취임 초반기에는 빨간색이 많습니다. 그리고 이 정도쯤 되면은 빨간색과 초록색이 섞여 있지요. 요때 즈음에 트럼프의 관세에 대한 스위치가 꺼졌다 켜졌다, on and off에 대한 이야기가 많았죠. 불확실성에 대한 언급이 늘어났던 시기입니다. 그런데 이 끝으로 가면 오히려 빨간색보다 초록색이 많아짐이 나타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빨간색은 트럼프가 관세에 대한 언급을 할 때 시장이 떨어졌던 이벤트를 의미하는 것이고요. 이 초록색은 거꾸로 트럼프가 입을 열어서 어떤 발언을 했을 때 주식시장이 올랐던 케이스에 대한 이벤트입니다. 월별로 구분을 해보면요. 트럼프가 취임한 1월 21일이죠. 1월에는 관세에 대해서 세 번의 언급이 있었는데 100% 악재로 작용을 했고요. 전부 빨갛습니다. 2월에는 트럼프가 입을 열어서 증시를 떨어뜨린 날이 6번, 떨어뜨린 날이 아니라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떨어뜨렸던 그 타이밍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6번, 거꾸로 증시를 올렸던 적이 4번입니다. 예를 들면 2월 1일 날 아침 10시에 중국산 전자제품에 10% 관세 즉시 발효 공식 서명했다라고 발표되니까 장중에 급락을 했습니다. 마이너스 2.2%. 2월 3일에는 캐나다 멕시코 관세를 30일 유예 결정을 하겠다라고 변덕을 부렸죠. 그랬더니 장중에서 1.5% 상승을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관세에 대해서 스위치를 켰다 껐다 했을 때 주식시장은 어김없이 움직였고요. 그 비율이 주식시장을 떨어뜨린 경우가 6번, 올렸던 경우가 6번이라는 의미입니다. 3월은 관세에 대한 이야기가 특히 더 많았던 달인데요. 통계를 내보면 트럼프의 입이 악재로 작용했던 경우는 7번, 호재로 작용한 경우는 9번으로 오히려 더 많았었습니다. 비율로 따져도 2월 달에는 악재가 60%, 호재가 40%였는데 3월 들어서는 악재가 44%, 호재가 56%로 역전이 되었고요. 특히 주의 깊게 보아야 될 타이밍이 있는데요. 그날은 3월 15일입니다. 이 3월 15일 이후에 트럼프가 관세에 대한 스탠스를 바꾸었는지 증시를 올리는 호재로 작용되는 관세에 대한 이야기를 특히 많이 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래서 비율로 보면은 트럼프가 입을 열어서 시장이 떨어진 경우가 2번, 오히려 올랐던 경우는 7번. 그래서 78%가 트럼프의 입이 호재로 작용했던 경우고요. 3월 15일 날 이후로만 보면 트럼프의 입은 주식시장에 확실히 도움이 되는 쪽으로 작용을 했는데요. 이 타이밍을 기점으로 증시는 엄청 큰 반등세를 보였죠. 단 트럼프의 입이 언제 또 반대 방향으로 바뀔지에 대한 불안함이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만 적어도 3월 15일 이후에는 트럼프의 스탠스가 조금씩 바뀌는 것이 아닌가, 그런 예측이 가능하게 하는 데이터입니다. 지금까지만 보면 트럼프의 경제 정책이 온통 관세 하나만 있는 것으로 저희가 생각이 드는데요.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트럼프의 경제 공약은 크게 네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그 중에 관세 있죠. 그 다음에 재정 적자에 대한 관리가 있고요. 감세에 대한 부분이 매우 큽니다. 그리고 규제 완화에 대한 부분도 크고요. 이러한 정책들을 증시에 도움이 될지 아니면 악재가 될지를 분석을 해보면 실제로 증시에 긍정적으로 반응할 수 있는 정책이 50% 이상이다라는 분석이 있습니다. 트럼프의 대표적인 경제 관련 대선 공약을 제가 표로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첫 번째 무역 정책이죠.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이 이제 관세고요. 관세는 아무래도 악재로 작용될 확률이 높습니다. 물가를 상승시키죠. 기업 비용 증가시키고요. 수입 감소되고 주가가 떨어지는 확률이 높습니다. 또한 글로벌 무역 전쟁이 심해지겠죠. 공급망이 혼란해지고 그렇게 되면은 산업별로 주가가 떨어질 수 있습니다. 이 관세, 무역 정책은 태생적으로 주식 시장에 좋지 않은 악영향의 성질을 타고난 그런 정책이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중요한 정책이 세금, 즉 감세 관련 정책인데요. 아직 트럼프의 입을 통해서 감세에 대한 이야기는 아직 한마디도 나온 것이 없습니다. 이 부분에 대한 기대감이 스멀스멀 나올 시기가 아닌가 저는 생각을 하고요. 첫 번째, 법인세 감세하겠다 하였죠. 당연히 기업 입장에선 호재고요. 주식이 상승할 수 있습니다. 소득세도 감면을 한다라는 정책이 있습니다. 소득세가 감소가 되면 소비력 증가되겠죠. 판매 잘 되겠죠. 그럼 기업 입장에서는 주가가 오를 확률이 높습니다. 증시 입장에서는 호재인 정책이고요. 투자 촉진에 대한 세제 정책, 자본 이득세를 감면하겠다고 하였습니다. 당연히 호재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규제 완화죠. 규제 완화에 대한 정책도 대부분 호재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에너지 산업 규제를 완화한다든지 금융 산업 규제를 완화한다든지 기술 산업 규제를 완화한다든지 대부분 기업의 활동 범위를 높이고 이익을 증가시켜서 주가 입장에서는 상승 쪽으로 이끌 수 있는 정책입니다. 일자리 정책도 마찬가지고요. 에너지 정책 같은 경우는 호재와 악재가 뒤섞여서 혼재된 측면이 있습니다. 말씀드렸듯이 현재 트럼프의 입에서 주로 나오는 정책은 이 부분이죠. 관세, 무역 정책. 아직 증시에 유리한 세금 관련 정책이나 규제 완화에 대한 코멘트들은 트럼프의 입에서 나오고 있지 않습니다. 그 부분이 사실은 기대가 되는 부분이고요. 트럼프의 대표적인 경제 관련 대선 공약을 세 가지로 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가 관세를 포함한 무역 정책이고요. 두 번째는 감세를 대표하는 세금 관련 정책입니다. 세 번째는 여러 산업의 규제를 완화한다라는 정책이고요. 앞 장표에서 살펴봤듯이 무역 정책은 증시의 태생적인 악재로 작용되고요. 감세 정책이나 규제 완화는 태생적으로 증시의 플러스 요인으로 작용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는 무역 정책이 열심히 실행되고 있는 단계죠. 오히려 증시의 플러스로 예상이 되는 세금 관련 정책이나 규제 완화는 아직 시작도 하지 않았습니다. 트럼프 행정부 입장에서는 의회의 승인이 필요 없는 무역 정책을 우선적으로 비중을 두어서 추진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요. 의회의 승인이 필요해 보이는 세금 정책이나 규제 완화는 속도 조절을 해가면서 추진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앞으로는 트럼프 입에서는 관세에 대한 이야기가 완전히 없어지지는 않겠지만 점차적으로 세금이나 규제 완화 쪽으로 더 많은 이야기를 하지 않을까 하는 것이 제 생각이고요. 결과적으로 증시에 긍정적인 효과를 주는 발언들이 많아질 것이 아닐까 이런 예측을 해봅니다. 감세에 대한 예상을 해보면 현재 법인세는 21%죠. 이것이 15%로 낮추는 정책이 추진될 것이고요. 소득세 감면에 대한 코멘트도 트럼프 입을 통해서 자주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또한 투자 촉진에 관련된 자본이득세 감면이라든지 기업의 재투자에 대한 세액 공제 확대에 대한 이야기들도 나올 것이고요. 이러한 모든 코멘트들이 증시에는 긍정적으로 작용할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제재 완화에 대한 언급도 있을 것으로 생각이 드는데요. 에너지 산업이라든지 금융산업이라든지 기술산업의 그런 제재들을 하나하나 풀어나가면서 바이든 정부를 비하하고 자신의 업적을 올리는 이런 식의 코멘트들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죠. 이러한 코멘트들 역시 증시에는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트럼프의 기질상 이런 정책들이 장관들 입을 통해서 절대 발표하지는 않을 것이고요. 하나하나 트럼프의 입이 작동될 텐데요. 정책의 성격상 증시의 호재로 작용될 가능성이 매우 커 보입니다. 그중 제일 먼저 기대해 볼 정책이 바로 세금 감면에 대한 발표고요. 감세에 대한 트럼프의 언급이 트럼프의 입에서 나오기 시작하면 그때는 이제 트럼프의 입이 마이너스 입이 아니고 마이더스의 입이다, 이런 식으로 오히려 트럼프의 입을 기다리는 그런 상황이 오기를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요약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좋은 하루 보내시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